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직접 경험하고 효과를 본 체중 감량 잘 되는 달리기 방법을 공유하려고 하는데요. 바로 세계적인 신경과학자 앤드류 후버만 박사님의 존2 운동을 달리기에 접목해 보았습니다. 혹시 달리기를 열심히 하는데도 불구하고 살이 안 빠진다고 느끼신 분이 계실까요? 저도 예전에는 그랬거든요. 아무리 달려도 체중이 좀처럼 줄지 않아 고민이었죠. 하지만 앤드류 후버만 박사님의 존2 운동에 대해 알게 되고 이를 제 달리기 루틴에 적용하면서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어요. 앤드류 후버만 박사님은 존2 운동이 지방 연소에 매우 효과적이라고 강조하시는데요. 존2 운동이란 심박수를 특정 구간으로 유지하며 트레이닝하는 것을 말합니다. 저는 이 원리를 달리기에 적용하여 몸에 부담은 덜 주면서도 효과는 좋은 지방 연소를 할 수 있었습니다. 존2 운동을 정확하게 진행하려면 달리기 전에 심박수를 측정하고 최대 심박수의 60, 70% 정도를 목표로 달려야 하는데요. 이렇게 심박수 측정하고 거기에 내 심박수를 맞추고 하는 등의 복잡한 과정이 있으면 실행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달리면서 간신히 말을 할 수 있는 정도의 강도로 뛰고 있습니다. 앤드류 후버만 박사님도 이 정도가 존2 운동의 적정 강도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이렇게 달리면 좋은 점이 체지방을 빠르게 태우면서도 근육 손실은 최소화한다고 해요. 또한 갑자기 살이 쪄서 무릎이 안 좋은 분들은 달리기 자체가 부담스러우시잖아요. 그런 분들도 존2 운동이 도움이 됩니다. 걷기보다는 좀 더 칼로리 소모가 되고 전력 질주보다는 관절의 부담을 줄이면서 효율적으로 몸의 체지방을 줄여나갈 수 있으니까요. 지금 현재 내 관절이 안 좋다 하시는 분은 무릎 보호대를 착용하시고 시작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듯 하네요. 포기하지 않고 계속 하시다 보면 심폐지구력이 좋아지고 결국 전반적인 체력이 좋아져서 나중에는 무릎 보호대 없이도 부담이 오지 않더라고요. 실제로 제 조언을 듣고 존2 달리기를 시작하신 지인분은 처음에는 달리기를 전혀 못하고 걷기만 할 수 있을 정도의 체력과 관절 수준이었는데 걷듯이 달리면서 점점 1km, 2km 거리가 늘어나더니 지금은 저와 같이 달리면서 대화를 하실 수 있게 되었어요. 달리기 시작 후 석 달 만에 10km 달릴 수 있게 되었고 몸무게도 74kg에서 68kg까지 빠지셨답니다. 무엇보다 좋은 것은 자신감도 생기셨다는 거예요. 우리 중년은 자신감이 떨어져서 시작도 하기 전에 포기하거나 하루 이틀 해보고 아, 내 나이에 운동은 무슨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꾸준히 하기만 하면 개인마다 속도는 달라도 결국에는 된다는 겁니다. 말을 할 수 있는 정도의 빠르기이기 때문에 숨이 많이 차지 않으면서도 땀은 많이 나는 정도예요. 요즘 날씨가 무더워서 더 땀이 많이 나던데요. 처음에는 힘들 수 있지만 할 수 있는 만큼 계속해서 실행하다 보면 점점 익숙해지고 점점 더 길게 달리실 수 있을 거예요. 또한 달리는 코스와 속도를 다양하게 변화시켜 지루함을 없애는 것도 중요한데요. 실제로 러닝머신 위에서 달리는 것보다 이처럼 야외에서 달리는 것이 우리 뇌의 BDNF를 생성시켜서 칼로리 소모도 더 높고 두뇌도 젊어진다고 합니다. BDNF는 뇌유래 신경 성장인자의 영어 약자인데요. 우리 뇌에서 생성되는 단백질의 일종입니다. 마치 비료가 식물의 성장을 촉진하듯 BDNF는 뇌세포의 성장과 연결을 촉진하는 역할을 한다고 뇌과학자 장동선 교수님이 말씀해 주시는데요. BDNF가 많이 생성되면 좋은 이유는 뇌세포 생성 및 성장. BDNF는 새로운 뇌세포를 생성하고 기존 뇌세포의 연결을 강화하여 뇌의 가소성을 높입니다. 학습 및 기억력 향상. BDNF는 학습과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 부위의 기능을 활성화하여 기억력과 학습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우울증 및 불안 완화. BDNF는 우울증과 불안과 관련된 뇌 부위의 기능을 조절하여 이러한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신경질환 예방. BDNF는 알츠하이머병, 파킨슨병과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의 진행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즉, 우리가 늙지 않고 젊은 몸과 뇌를 만드는데 BDNF는 매우 중요하다는 거죠. 장동선 교수님은 달리기도 러닝 위에서 하는 것보다 야외에서 뛰는 것이 위 조건들을 충족시켜 BDNF 생성에 훨씬 좋다고 말씀하셨는데요. 제가 주짓수를 빼먹지 않고 하는 이유도 BDNF 생성과 연관이 있습니다. 건강한 신체, 다이어트 성공, 아름다운 외모, 이 모두가 노화 방지와 연관이 있는데요. 몸의 노화 방지를 위해서는 우리 몸의 젊음과 관련된 호르몬 분비를 관장하는 두뇌의 젊음이 필수이고, 이를 위해서는 BDNF 생성이 원활해야 돼요. 이 BDNF 생성 운동 끝판왕이 바로 주짓수거든요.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이 동시에 되면서 새로운 경험, 학습도 충족되니까요. 여러분도 생소한 운동이라고 멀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집 근처에 주짓수 체육관에 하루 체험을 해보시기 바래요. 제가 왜 두뇌와 신체가 젊어지는 운동이라고 말씀드렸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그럼 BDNF를 증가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볼까요? 운동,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은 BDNF 생성을 촉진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특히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과 같은 운동이 더욱 효과적입니다. 학습과 새로운 경험, 새로운 것을 배우거나 새로운 환경에 노출되는 것은 뇌를 자극하여 BDNF를 생성시킵니다. 충분한 수면, 수면 부족은 BDNF 생성을 감소시키므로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균형 잡힌 식단, 오메가3 지방산, 비타민 D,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식단은 BDNF 생성을 촉진합니다. 스트레스 관리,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BDNF 생성을 감소시키므로 관리가 중요합니다. 명상, 명상은 뇌의 특정 부위를 활성화시켜 BDNF 생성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달리기 후에 바로 운동을 마치는 것보다 스트레칭을 해주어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열심히 달려서 키운 심폐지구력과 근력이 내 몸에 더 잘 적용된다고 하네. 제가 앤드류 후버만 박사님의 존2 운동을 접목한 달리기를 하면서 느낀 가장 큰 장점은 몸에 큰 데미지 없이 효과 좋은 체중 감량을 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큰맘 먹고 달리기나 등산 등 운동을 시작했는데 생각보다 큰 근육통을 만나게 되면 다음날 하기 싫고 포기하는 경우가 많았잖아요. 이 영상 보고 있는 여러분도 그런 적이 많으셨죠? 저도 그랬는데요. 존2 운동은 그런 데미지를 최소화해서 효과는 크면서도 지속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점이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앤드류 후버만 박사의 존2 운동은 국내외 달리기 크루들이 검증한 방법이니 지금까지 머릿속으로 생각만 하고 실천하지 못하셨던 분들은 바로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래요. 제가 경험한 효과 좋고 부상 없는 체중 감량을 여러분도 경험해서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누리실 거예요.